민주당 소속 익산시 제4선거구 출신 김연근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최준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완주 지사, 김승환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민선 교육감 선출 이후 권력의 분점은 교육으로 확장되었고 교육감과 도지사, 도지사와 시장군수, 단체장과 의회의 분점은 더욱 극명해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전북은 서울시나 경기도의 무상급식 전쟁 같은 정책 갈등은 없지만 마냥 평온한 것만은 아닙니다. 전라북도 교육사업에 있어 서로의 영역과 주권을 두고 잦은 신경전과 남모르는 전투를 벌이고 있다는 것을 도민들께서 잘 모르고 계실 뿐입니다. 지자체에서는 돈을 우리가 부담하니 사업을 지자체가 주도해야 한다는 입장이지만 관여가 막혀 있어 협력에 떨떠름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육은 교육청이 주체이니 지자체는 돈만 내면 된다는 근본적 입장을 강조하기 때문에 늘 갈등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한 예를 보면 학교용지 확보 등에 관한 특례법은 학교용지 확보에 필요한 경비를 시도 일반회계와 교육비 특별회계에서 반반씩 부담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1997년부터 2013년까지 학교용지 매입비로 1,133억이 소요되었으나 전라북도에서는 부담금 566억 중 154억만 부담한 채 현재 미전입액은 412억에 이르고 있습니다. 교육청에서는 1997년 이후 부담액 전액을 도청에 요구하고 있지만 도청에서는 특례법이 제정된 1996년부터 학교용지 부담금 부과 징수 및 사용에 관한 조례가 시행된 2003년 5월 사이 발생한 학교용지 매입비는 도청의 부담 의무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청에서는 조례 제정 이후인 2003년 5월 이후부터 학교용지 부담금을 징수하였기 때문에 징수한 학교용지 부담금 중 징수 부담금 등을 제외한 사용 전액분에 대해서 연차적으로 전출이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이뿐이 아니라 연간 1,700억 정도 되는 법정 전입금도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의존 재원으로 살림을 하는 교육청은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다가 감 떨어지기만 기다리는 것처럼 도청에서 돈다발 떨어지기만 기다리고 있는 셈이 됩니다.
도민들은 세금을 납부할 때 정해진 기일 내에 내지 못하면 연체금을 가산하여 내야 됩니다. 법정 전입금을 정해진 기일이 없다고 기관과 기관이 아무 때서나 주고 받아야 되겠습니까? 도청에서 징수를 하고도 다른 곳에 사용해서 돈이 없어 못 주는 것인지, 아니면 그 똑똑한 교육청이 오직 돈을 주고받는 그런 셈에서만 어벙벙한 것인지, 혹시나 도청과 교육청이 갑과 을의 관계는 아닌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일들은 결국 영문도 모르는 도민들에게 소리 없는 피해를 줄 뿐입니다. 2004년 지방분권 특별법이 제정되었고 2006년 교육 관련 전담부서 구성과 시군별 교육지원 조례가 제정되어 이제 인프라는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안정적이고 지속적 교육협력이 이루어져야 하는 시기이지만 전라북도 교육협력 시스템은 아직 초보 단계를 벗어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양측은 교육 현안에 대한 의사소통 네트워크는 거의 없는 상황으로 형식적으로 만나서 서로의 불평과 불만만 토로하다 헤어지고 맙니다. 교육은 정부, 자치단체, 교육청, 의회, 교육자, 학생, 학부모, 시민사회 등 다양한 집단이 협력하지 않으면 성과를 거두기 어려운 분야입니다. 지방교육을 위해서라면 무엇보다도 지자체와 교육청의 진정한 협력이 이루어져야 하고, 협력을 위한 활발한 공론 과정은 대안을 정교하게 하며 예산을 절감시킬 수 있고 또 정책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교육 문제는 도민의 삶의 질과 직결되어 있고 그 해결은 활발한 소통과 토론 그리고 협력을 통해 얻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올해는 전라북도 교육정책을 두고 요란스런 논의와 교육협력이 활발해지기를 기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